마이너스 삼의 제곱이고요. 약분이 마이너스 삼 나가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그리고 얘의 꼭지점 좌표가, 즉 이 함수, 이 함수의 꼭지점 좌표가 삼 마이너스 사였던 거야. 한 번 더. 맞잖아요. 그래프가 이렇게 있었던 거라고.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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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삼, 삼 마이너스 사 이렇게 있던 거야. 이렇게, 이렇게 있던 건데 x축으로 마이너스 이, y축으로 칠만큼 쭉 올려서 이렇게 만들겠다는 얘기가 뭔지 모르겠지만. 그쵸? 그러면 이렇게 한, 이렇게 한 그 꼭지점은 얼마가 되냐면 얘를 지금 마이너스만큼 주니까 일 되겠지. 얘를 칠만큼 올릴 거니까 삼 되겠지. 이해갑니까? 이 꼭지점을 이렇게 바꾸면 되잖아. 건우 이해 갔어? 그럼 얘가 이렇게 되겠지. y는 기울기는 안 바뀝니다. 평행이동한다 그래서 움직인다 그래서 기울기가 바뀌진 않아. 맞잖아. 기울기 뭐 폭이 바뀌어? 말이 안 되잖아. 삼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삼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그 꼭지점 A가 일이고 B가 삼입니다. 찾은 거지. 이제 뭐만 찾으면 돼? y절편만 찾으면 되겠네. 그지? y절편 어떻게 구한다고 가연아? 가연아? y절편 어떻게 구하지? 그 x를 영 대입하면 되지. x를 영 대입하면 되지. <clears throat> 일이고요. 삼분의 일 더하기 삼이니까 삼분의 십일이죠. 답이에요. 에이비씨. 정답은 곱하면요 십 나오겠네. 괜찮지요? 괜찮지요? 자, 이 문제의 핵심, 핵심. 자, 선생님이 x축으로 마이너스 이, y축으로 플러스 칠만큼 움직이니까 x 대신에 x 플러스 일을 대입하고 y 대신에 y 마이너스 칠을 대입해서 그렇게 풀어 답은 나와. 근데 너무 시, 길어지고 복잡해지지. 뭘 이용하겠다고? 원래 있던 이 함수의 꼭지점을 이용해서 옮겨진 놈의 꼭지점을 찾겠다고. 옮겨진다고 해서 기울기는 바뀌지 않으니까 이게 핵심이라고. 이해갑니까? 이해가요? 어려웠어. 어, 중요한데? 중요합니다. y절편을 못 구하고 있으면 안 되고 당연한 거고. 어. 이십일 번 갈게요. 이십일 번.
이십오. Y절편이 얼마냐? 라고 물어봤네요. 에이. 에이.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 y절편 물어봤거든? 소리가 좀 했나? 맞지? 소리야 봐봐. 결국 여기가 얼마냐고 묻는 건데 이 함수를 구해서 x에다 영 대입하면 되잖아. 답이잖아. 그치? 이 함수를 결국 구하는 게 핵심이야. 근데 뭘 줬어? 꼭지점을 줬어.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스타트가 이거야. 꼭지점을 줬으니까. 그치? 그 A를 구해야지 완벽한 이차 함수를 구할 수가 있지? 그럼 조건이 하나 더 있다는 얘기네? 어디 있어? 조건이 어디 있지, 현재? 뭔가 하나 대입해서 A를 찾아야 되잖아. 뭘 찾, 어, 뭘, 뭘 넣을까? 찾았지? 사 콤마 이십오. 아, 준 게 이거밖에 없잖아. 맞잖아. 그래서 A를 구하는 거예요. 이해가십니까? 대입하면요. 이분의 팔, 이분의 오에다가, 아, 귀찮다. 이분의 팔, 이분의 오, 사분의 이십오. 넘겨 계산하면 A가 마이너스 나오나? 마이너스 이분의 나오나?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래. 그래서 이 식을 정확하게 구했는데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이분의 삼의 제곱 플러스 팔분의 이십오다. 영 대입하면 답이다. 여기까지가 내 역할. 안 합니다. 예. 괜찮죠? 괜찮죠? 예. 그러니까 논리는 똑같아. 묻는 게 뭔지를 먼저 생각을 하고, 어? 묻는 게 뭔지 생각을 하고 얘를 찾으려면 뭐가 필요한지 생각을 해야지. 뭐가 필요한지. 어, 그렇게 생각하면 돼, 수학은. 이십이 번. 오늘 라스트 집중. 가연아, 좀 뭔가 좀 많이 얻어가는 것 같아? 현재 뭔가 좀 얻어가는 것 같아. 졸려 죽으려고 하는데? 졸음만 얻어가는 것 같은데? 채원아 좀 알겠어? 어? 이십이 번. 오늘 last. Y절편이요. 이 콤마 삼, 사 콤마 영. 아, 이게 가장 어렵네요. 이 콤마 K. K가 얼마냐? 이게 뭐냐면요. 세 점이 주어졌을 때거든요. Y절편이 영이라는 얘기는 영 콤마 영을 지나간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 세 점을 준 거야. 이 점, 이 점, 이 점 지나간다고 준 거야. 그때 이 차 함수를 구해서 얘를 대입해서 K값을 찾아라 이 얘기하는 거거든. 이해가죠? 별거 없어요. Y절편이 영이라는 얘기는 이차함수가 이렇게 생겼잖아. 영일 때 영이니까 C가 영이야. 그러니까 깔고 가는 거야. 어. 이차함수에서 벌써 문자 하나 날렸잖아. 문자 세 개인데. 이해갑니까? 그 다음에 얘를 대입해야죠. 이를 대입하면 사 에이 플러스 이 비가 삼입니다. 대입한 거 x에다 이 대입한 거예요. 사 대입하면요, 십육 에이 플러스 사 비가 영입니다. 연립하라는 얘기죠. 에이비 값 구하면 되니까. 빨랐나요? 이해 가시죠? 여기다 이를 곱할게요. 팔 에이 플러스 사 비가 육일 거고요. 두 개를 뺍니다. 팔 에이가 날아가면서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겠죠. 네. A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나오죠. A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니까 마이너스 육 되면서 십이고 B가 삼 나오네요. 즉 F, Y 값이 뭐였던 거야? 결론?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x제곱에 플러스 삼 엑스다. 얘가 답이다. 뭐 대입하라고요? 육, 어, 육, k가 계산하게 되면 k는 삼십육에 구 마이너스 이십칠 플러스 팔, k가 마이너스 구 나오겠네요. 이렇게. 괜찮죠? 네, 이렇게 찾으면 된다. 긴 시간 고생했네요. 여기까지 할게요. 질문이요? 없습니까? 자, 오늘 다시 한번 보세요. 어? 어.